자, 고등어 조림은 고등어 손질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일단 고등어는 저는 오늘 조림이지만 구이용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예. 네. 예.
배를 갈라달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선생님 이유가 뭔가요?
빨리 먹고 싶어서. <laughs>
그쵸. 사실은 저희가 또 그런 방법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조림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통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통으로 많이 받아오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도톰한 거 익히는 시간보다 구이용으로 이렇게 해서 익히게 되면 시간이 훨씬 더 줄어들어서 저는 이렇게 해 먹습니다.
예. 네.
자, 일단 오늘 조림에는 머리가 주는 또 맛도 있어서 저는 머리를 좀 살렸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반만 썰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반만.
구이용으로 이렇게 받아오신 다음에
네, 반만 이렇게 썰어서 여기다가 소금은요.
예.
만약에 생선가게에서 뿌려준다 그러면은 안 하셔도 되고요. 안 뿌려주셨다 그러면 약간 오늘 이제 양념장이 들어가니까 약간 요거는 이제 간보다도 좀 단단하라고 해주는 거고요.
네. 아.
이렇게 비린내가 좀 날 수 있으니까 후추 이렇게 놔서 뿌려서 준비를 해주시면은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옆으로 놔보도록 할게요.
네. 사실 이 고등어야말로 국민 생선이죠. 국민 생선.
아이고, 등푸른 생선의 대표 주자죠.
예. 그쵸, 그쵸.
<laughs>
그리고 얼마나 좋아하면 그 드라마까지 나왔겠어요. 자반고등어 맞죠?
맞아요.
예.
네. DHA하고 EPA가 풍부해서 기억력 향상에 좋고 또 오메가3가 풍부해서 또 혈관 건강에 좋은 고등어로 오늘 제철 맞은 대파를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요거는 지금 팬에 들어갈 수 있게 구울 거거든요.
아, 구워서 들어간다고요?
네.
이렇게 썰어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넉넉한 길이로 팬에 들어가는 길이로 준비를 해놨고요.
예. 예. 네.
자, 양념장.
예.
제가 오늘 양념장 굉장히 강조해서 말씀드렸어요. 이 양념장만 지키면 비린내 안 나게 고등어 조림을 해서 드실 수가 있는데 도대체 어떤 게 들어가는지 알려드릴게요.
예. 예.
자, 그럼 고춧가루 일단 칼칼하게 고춧가루 넣고요.
네.
여기에 이제 고추장 들어가요.
고추장 넣고요.
고추장 넣고요. 그다음에 간장, 양조간장이에요.
네.
예, 양조간장 넣어주시고 저는 양조간장뿐만 아니라 참치액이 약간 들어가면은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참치액 약간 넣어주시고요.
그쵸.
당연히 여기에 이제 마늘, 다진 마늘 들어가고 그다음에 여기에 다진 생강, 예, 이렇게 들어가고요.
다진 마늘도. 예. 생선에는 생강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요거 맛술입니다. 예, 맛술 요렇게 들어가지고요.
네. 맛술도 비린내.
그다음에 요거 굉장히 중요해서 말씀드리는데 요거 물엿이에요.
예.
물엿이 왜 들어가냐면 생선 졸여놨을 때 윤기가 좀 나는 게 요 물엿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예요.
예. 물엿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
예, 그래서 약간 들어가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후추 약간만.
네.
자, 이러면은 이제 이게 오늘 비린내 전혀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고등어 대파조림의 양념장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육수는 오늘 이렇게 한 컵을 준비했는데 요거 멸치 육수.
어떤 거죠? 멸치 육수.
예, 요것도 이제 팬의 길이에 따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놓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생선, 대파 준비됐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불로 이동해서 한번 조리를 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럴까요?
자, 고등어 대파조림이라고 하셔서 사실은 고등어가 메인이고 대파는 그냥 이렇게 썰어서 들어갈 줄 알았는데 오늘은 통으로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네, 자, 여기에 지금 요 대파가 우리가 보통 고등어 하면은 일반적으로 많이 해서 드셨던 게 바로 이렇게 무조림이잖아요.
예.
고등어 무조림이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지금 딱 시즌이 정말 대파가 맛있을 때예요.
뭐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맛있나요?
대파가 그 단맛이 강하고요.
예. 예.
그다음에 대파의 은은한 향이 감칠맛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대파를 구워주는데 대파를 이렇게 마른 팬에다 넣고 구워줄 거예요.
오. 예. 왜 이제 고기 구울 때 이렇게 철판에 이 대파를 통으로 구워서 먹으면 굉장히 안에가 또 부드러워지면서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거 이렇게 여기가 이제 그 불에 구우면은 까맣게 되니까 이렇게 쏙 빼서 먹으면 안에가 굉장히 달고 맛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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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던 것 같아요.
이 대파에 들어있는 글루코키닌 성분은 혈당을 적절하게 조절해줘서 당뇨에 좋고 혈당을 이렇게 맞춰준다고 합니다.
네. 네. 오.
그래서 요 대파 제철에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그러게요.
자, 그럼 대파를 한번, 예, 밑에 이렇게 익었나 하고 이렇게 구워보도록 할게요.
볼게요.
네.
아주 색이 예쁘게 노릇노릇하게 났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제 조림을 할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대파를 이렇게 구워서 헉, 벌써 이쪽은 말랑말랑해. <laughs>
예. 지금 한 4분 정도 대파를 맛있게 구워봤는데 정말로 아까보다는 조금 숨이 죽으면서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laughs> 네. 네, 자, 대파가 이렇게 잘 구워졌어요.
예.
그러면 이제 생선을 올리고 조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아까 소금을 살짝 뿌려놓은 고등어가 여기 있는데요.
네. 자, 고등어를 올리고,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양념장을 요 위에다가,
예. 끼얹어 보겠습니다.
네,
원래 이제 고등어 조림할 때도 무를 먼저 깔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똑같이.
우리 무도 좀 삶다가 해줘야지만 무가 설컹하니 맛있잖아요.
예, 예.
그렇듯이 대파도 미리 한 4분 정도 이렇게 구워주시면은 맛있는 맛이 나니까.
네.
네.
자, 멸치 육수를 저희가 멸치 밑국물을
자, 네. 네. 밑국물 내놓은 거 있으면은 밑국물 내놓으시면 좋고요. 이렇게 해서,
촉촉하게.
네.
야.
이렇게 하고 양파도 제가 4등분 큼직큼직하게 썰었잖아요.
네. 네.
양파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놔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몇 분 정도 끓여줄까요? 하면은 처음에 이제 고등어에서 비린내가 나요.
예. 네.
왜냐하면 이거는 생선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그쵸, 그쵸.
예. 근데 비린내는 휘발성이에요.
예.
그래서 뚜껑을 열어주면은 날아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몇 분을 끓여주냐면 한 2, 3분을 뚜껑을 열고 끓이셨다가 뚜껑을 닫고 끓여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10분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한번 맛있게 졸여보도록 할게요.
네.
이야.
아, 진짜 대파가 그냥 노글노글해져 있는데요.
예.
자, 제가 여기다가 이제 향채소 이렇게 좀 뿌려가지고 한 5분 정도만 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 뚜껑을 덮고 했죠. 중간에 2, 3분 정도 지났을 때는 이제 그때부터는 뚜껑을 덮고 맛있게 이렇게 졸였는데요.
네. 네.
굉장히 촉촉하게 졸여졌어요. 안쪽까지.
네.
저희가 걱정했던 고등어 비린내 전혀 안 나요.
그쵸. 제가 중간에 한번 뚜껑 열었는데도 불구하고 비린내 안 났죠?
예. 예? 전혀 안 나요. 이게 대파의 향도 있고 그리고 양념 향도 있고 그리고 비린내도 날렸고요.
네. 네. 하여튼 오늘 이 양념만 지키시면 비린내 없이 고등어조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맛있게 한번 완성시켜 볼까요?
네. 오,
아, 이야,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향이 나는데요.
좋습니다. 네. 네.
아주 맛있게 옮겨 담아볼까요?
네, 이제 먹으러 갈까요?
예.
<laughs>
자, 아니 늘 먹던 고등어 조림인데 대파가 이렇게 들어가고 조금 색다르게 해봤어요.
네. 대파가 아까 넣었던 게 이렇게.
예. 아, 굉장히 부들부들하게 저는 이 대파를 이 가위로 잘라서 이 고등어랑 같이 먹어도 좋고 또 밥 위에 얹어서 쏙쏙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예, 대파의 매력에 아마 빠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파 더 넣어서 먹자고 이제 막 그러지 않을까.
예, 예,
예. 자, 양파도 이렇게 놓고, 예.
예.
자, 그러면은 제가 고등어 이렇게 제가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이 또 고등어 올라갑니다.
네. <laughs>
아, 고등어 조림 매번 먹었었는데 또 오늘 다르네요, 느낌이.
예. 그쵸. 드셔보시면은 야, 이거 진짜 매력적인데 하실 거예요.
예. 예.
그 정도로 정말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손도 많이 안 갔어요, 오늘.
<laughs> 맞아요.
예?
대파 굽는 거? 뭐 그 정도?
예?
예.
예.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맛있을 것 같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밥 한 그릇 뚝딱 드실 수 있는 고등어 조림이 완성이 되는 거죠.
예. 예. 네. 자, 이렇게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고등어 대파조림이 완성됐습니다.